Just a touch of your love is enough to knock me off of my feet. Oh, just a touch of your love, just a touch of your love.
안녕하세요. 날아라 유니콘입니다. 처음으로 목소리가 나오는 영상인데 이제 하울을 찍으려고 하는데 자막으로 하기엔 뭔가 애매할 것 같아서 이제 목소리로 하게 됐어요. 네, 엄청 부끄럽네요. <laughs> 혼자. 아무튼 처음 보여드릴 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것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하루 안에 다 산 건 아니고 유튜브 영상을 찍고 사용하려고 모아놨다가 지금 찍고 있어요. 사실 더 모으려고 했는데 일단 이 정도 분량이어도 괜찮겠죠? 그리고 되게 다양한 곳에서 샀어요. 동네 문방구, 이마트, 그리고 선물 받은 마트들도 있고요. 일단은 다이소 먼저 볼게요. 이거는 유니콘 시리즈에서 나왔던 볼펜이에요. 근데 저도 처음 봤는데 남자친구가 이건 사야 된다고 <laughs> 공감해가지고 저도 샀는데 일단 노크식 메탈 볼펜 0.7mm짜리 까만색이고요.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오늘 구매한 것들을 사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 나와라. 오, 예쁘다. 이거 어떻게 쓰지? 이렇게. 엄청 영롱해요. 진짜 예쁘다. 노크식이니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제가 오늘 산 것들 이 노트, 안 쓰는 노트에다 한번 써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이 펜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뭉치잖아요. 잉크가 그걸 흔히 똥이라고도 하고 <laughs> 그게 너무 싫어서 이거는 과연 뭉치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양호하네요. 일단 이 볼펜은 2,000원이었고요. 되게 유용하게 잘 아이고, 카톡이 왔네. 잠시만요. 카톡을 끌게요. 이거를 땅에다 내려놓기로 하고. 아무튼 이 펜 2,000원인데 아주 득템을 잘한 것 같네요. 다음은 마테를 한번 볼까요? 이건 바이올렛 시리즈에서 나온 떼어 쓰는 마스킹 테이프 1,000원.
한 장씩 떼어서 쓰세요. 두 장씩 떼면 안 되나요? 요게 이제 패턴이고 몇 장씩 있는지는 안 써있나? 아무튼 100매니까 대충 계산을 해보면 나올 것 같네요. 한번 뜯어보고 여기 테이프를 많이 붙여놓은 데는 걸까요? 요 방향으로 뜯으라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 방향으로. 으쌰, 으쌰. 떼기가 엄청 어려워요, 진짜. 이거 이빨로, 결국 이빨로 뜯어버린. 이것도 써볼게요. 다 이렇게 뭉쳐있네요. 사용하기가 좀 편하군. 아이고. 짠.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다. 오, 사실 이거 별로 안 갖고 싶었는데 사길 너무 잘한 것 같아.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1,000원밖에 안 하네. 오, 요런 식으로. 예쁘죠? 되게 보라보라하고 예쁘다. 요즘 보라색에 꽂혀가지고 늘 보라색, 핑크색에 꽂혀있지만 예뻐요. 만족. 그 다음에 산 마테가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이것도 그때 처음 봤어요. 보면은 마레미오 마스킹테이프, 반짝반짝 마스킹테이프. 이거는 3개가 들어있는데 1,000원이고요. 이건 2개에 1,000원인데 똑같은 거 2개가 들어있어요. 친구랑 띵해서 쓰거나 그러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럼 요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 이게 왜 반짝반짝인지 알겠다. 금박이 있네요. 오, 색감도 되게 뭔가 샤방한 키치한 느낌이고 일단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오, 제발 발색이 예쁘기를.
우와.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잠깐만. 뭐지? 이게 두 가지 디자인인가 더 있었거든요. 근데 별로일 것 같아서 안 샀는데 이거 예쁘지 않아요? 되게 포인트로 주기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마테? 그래도 이게 두 개가 있으니 좋군요. 그리고 또 마테. 사실 다이소에서 이미 거의 다 있어가지고 이제 하울을 하기 위해서 좀 많이 사려고 했는데 살 게 없더라고요. 다이소를 엄청 좋아합니다. 이거는 마레미오. 이건 왜 샀지? 아, 이건 은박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 은박이 있는 그런 마테고요. 이것도 붙여봐야 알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색깔 조합은 아닌데 붙여보면 다를 수도 있죠. 오, 이쁜데? 일단 초록색도 어떤지 보고 싶어서. 조합이 예쁜 조합이었어. <laughs> 한번 보실까요? 이쁘다. 다음에 가면 요거 다른 시리즈도 데려오는 걸로 해야겠어요. 오, 너무 예상 외인데? 얘도 합격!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얇은 마스킹테이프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뭐야? <laughs> 얇은 것도 그냥 같은 색감 같아요. 여기 보면은 그냥 이렇게 초록색까지 이어지고 깔맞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겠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그냥 이것도 무난하게 빈 공간 채울 때, 전 빈 공간 보이는 게 싫어해서 이렇게 땡땡이 귀엽네요. 3개에 1,000원. 퀄리티가 일반 이제 블로거분들이나 저나 발주하는 거랑 많이 차이가 나긴 해요, 사실. 그치만 싼 맛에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산 거는 요거 로즈 골드 색깔 바인더 클립인데 제 눈에만 로즈 골드예요? 그냥 골드는 아닌 것 같은. 카메라에 잡히나? 이건 8개에 2,000원이었고요. 메모를 정리할 때, 메모를 고정할 때. 그치만 저는 다이어리 사진을 찍을 때 다이어리에 꽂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메모지도 이제 낱장으로 막 떨어지는 거 있죠. 그런 거를 이제 고정시켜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오, 너무 예뻐. <laughs> 지금 햇빛이 이렇게 진짜 예쁘네요. 이거 8개 2,000원. 요건 진짜 꼭 사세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네, 다꾸 했어요. 이러고 사진 딱 찍으면 이제 간지가 막. <laughs> 요거 만족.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소에서 산 거 두 가지는 슬라이딩 지퍼백 3매, 3매, 3매가 들어있는 요런 지퍼백인데 일단 pink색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제가 사실 국적이 외국 국적이에요. 그래서 학교를 다 뉴질랜드에서 나와서 지금 발음이 좀 어눌한데 <laughs> 신경 쓰여. 아무튼 요렇게 요거는 이제 이벤트 선물이나 아니면 이제 굴러다니는 인스들 보관하려고 샀는데 이런 거 정말 유용해요. 근데 예쁘잖아요, 일단. 요거랑 강아지. 아무튼 생뚱맞지만 제가 목소리로 안 한 게 제가 <laughs> 제 발음을 들으면 너무 오글거려서 <laughs> 그랬어요. 일단 이게 강아지 아주 귀엽네요. 이거 이따 다시 담아두고. 다이소는 끝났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제가 제일 뜯어보고 싶은 건 마지막에 뜯기로 하고 이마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마트에서 마테 2종이랑 이렇게 스티커 2종류를 샀어요. 근데 스티커가 좀 유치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칼선을 떼면 되게 뭔가 샌디 느낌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봤는데 이거는 3장씩 들어있고 900원 주고 샀어요. 하나에 900원, 마테는 하나에 1,000원.
근데 마테 색감이 되게 뭔가 키치하고 이렇게 전구 이것도 예쁠 것 같고, 사실 요거 별로 마음에 <laughs> 안 들었는데 얘가 요 체크무늬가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일단 사봤습니다. 으쌰. 가위를 사용할게요. 이러다 손톱이 부러질 것 같아요. 오, 뜯으니까 색감 더 예쁘다. 하나씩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대되는 거. 이건 맨 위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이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고 포커스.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제 포인트를 줄 때, 근데 중요한 건 여기 패턴이 안 이어져 있어요. <laughs> 보이시나요? 일부러 그런 건지 도안 오류인지. 여기를 원래 이렇게 이어서 보통 발주를 하는데, 1,000원, 3개 1,000원이니까. 그리고 이것도 윗부분에 붙이면 이쁜 마테네요. 색감이 근데 쨍하고 좋다. 오, 진짜 괜찮은데? 이렇게 아주 쨍하고 예쁜 색감으로. 얘는 패턴이 이어져 있는 것 같네요. <laughs> 다행히도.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사용할 때. 근데 그냥 와, 이거 예쁘다. 오, 진짜 기대 안 했거든요. 제가 이번에 리뷰하는 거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도 예쁠 것 같고, 포인트로 스티커 같지 않아요? 좀 마테로 써도 이제 알록달록 예쁠 것 같고, 요거는 만족. 오늘 대부분 만족이네요. 그 다음 이 마트 마스킹테이프 넘버 2. 아이고, 으쌰를 안 하면 안 열리나? 으쌰. 이렇게 해줘야 되나? 응. 자, 요것도 제일 기대 안 되는 것부터 해볼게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흐리멍텅한 pink인데 차라리 단색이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 그런 뭐야. 하트네요. <laughs> 뭐야, 이쁘잖아. <laughs> 아주 잘 산 것 같은. 보이시나? 이런 pink 하트 약간 이쁘다. 러블리한 느낌. 제가 pink 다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요거는 보나마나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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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쁘다. 요렇게. 이거 자주 쓸 것 같은데 3m밖에 안 돼요. 3개 들어있다 보니까 그래도 아끼면 뭐 된다? 뭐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제가 이것 때문에 샀죠. 오, 이쁘군. 이쁘죠? 이거 되게 그냥 테두리로 사용하면 이쁠 것 같아서 샀는데 이마트 마테도 괜찮네요. 종류가 다양하진 않았지만 이쁜 건 일단 다 가져온 것 같아요. 다음은 스티커를 한번 볼게요. 이건 종이나라 거네요. 제가 슬라임을 요즘 만들다 보니까 종이나라 하니까 풀 생각이 나요. <laughs> 자, 과연 샌디 같을지. 요거는 이제 토끼, 고양이 이런 그런 근데 이거는 그냥 막 붙여보기 아까운데 일단 떼어볼게요. 제일 못생긴 걸 골라서 테스트하려고 그랬는데 다 귀여운데? 그렇다면 이쁜 걸로 기왕 보여드리는 거. 오, 진짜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잘 보이시나요? 이거 왜 이래? 포커스 되라고. 포커스가 안 돼요. 붙여서 보여드릴까? 야, 야, 나 포커스가 안 되네. 되라고. 안 되네요. 카메라. 붙일게요. 일단 여기다가 <laughs> 붙여서 보여드리면 보일까요? 짜잔, 반짝반짝. 제가 의도하던 그 샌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 아, 귀여워. 잘 샀어, 잘 샀어.
일단 이거 다시 넣어놓기로 하고 이따 넣을게요. 영상 길어지면 좀 그러니까. 이거는 곰돌이. 곰돌이도 아마 고양이랑 똑같을 거예요. 칼선이 이렇게 얇게 떨어지기 때문에 곰돌이 이것도 소품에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일단 그리고 이마트 끝났네요. 이마트가 끝났으면 동네라기보다 이마트 근처에 있는 데서 이제 스티커를 또 몇 장 샀는데 이렇게 알록달록 테디베어 스티커 귀여워. 요것도 이제 막 그 뭐지? 샐러드 마켓 같은 데서 파는 그런 느낌의 스티커 있죠? 그런 느낌? 이어서 샀는데 이뻐요. 빨리 쓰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영상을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결혼 준비하느라 요즘에 너무 바빴어요. 이렇게 요것도 붙여볼까? 붙여볼까나요? 요건 1,000원이었네요. 요건 1,000원, 요 메리고라운드는 1,500원. 이렇게 여기 약간 올록볼록한 느낌이 있네요. 요건 한 장 들은 것 같고요. 한 장이네요. 안 열려. 됐다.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요거? 얘 볼록하다. 이것도 주면 안 되겠죠? 역시. 요것도 붙여서 옆에. 요거 너무 귀엽다. 다음에 또 이건 더 사고 싶어요. 괜찮다. 붙여서 보여드리면 보이는 마법의, 어? 뭐야? 안 되네? 이렇게 귀엽죠? 예. 혼자 말하는 것도 재밌다. <laughs> 계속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말은 굳이 안 붙여도 되겠죠? 얘는 그냥 납작한 스티커인데 좀 비싼 편 같아요. 한 장 들어있고. 그래요. 그리고 그 문구점에서 또 산 거는 짜잔! 슬라임 재료. 소리가 기가 막히죠? 이건 한 봉지에 1,000원이었는데 원래 이 파츠가 좀 비싸요. 제가 나중에 만들면 만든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나요? 이건 길 가다가 밥 먹고 집에 걸어오는데 뭐야, 문장 왜 그래. <laughs> 아무튼 현금이 없어서 500원짜리 두 개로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게 1,000원밖에 안 해요. 근데 이런 거 정말 꾸밀 때 좋거든요. 다이어리 일기보다 그 다이어리 같은 데에 붙이면, 소품에 붙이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다음에 가면 현금을 들고 가서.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짜잔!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문의도 제일 많이 받는 마테 있죠? 보라색. 물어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바로 그게 요 러브 홀로그램 마테였어요. 보이나? 줌되나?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무튼 요거를 이제 더 구매하려고, 이게 만주님 마테예요. 만주샵. 만주님한테 연락을 드렸는데 그냥 보내주신다고. 그리고 이것만 보내신 게 아니라 무려 5개를 보내주셨어요. 정말 다 이뻐요. 진짜. 이거를 엄청 써보고 싶었는데 영상을 위해 참았죠. 이렇게 5가지고요. 후딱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잖아요. 지금도 많이 긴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죄송해요. 제가 웃긴 말, 뭐 농담이라도, 농담? 조크 같은 거라도 좀 준비를 했었어야 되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식당에 누구누구 들어왔는데 뭐 이러면서. 너무 영어 개그인가? 오, 진짜 예쁜 개나리 도랑이에요. 접착력이 일단 국내 제작이기 때문에 다이소랑 이마트랑 비교가 안 되네요. 이거는 이제 빈티지한 이미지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그거랑 세트 상품이었어요. 세트 상품인데 지금 이제 만주님이 곧 판매를 중단하실 것 같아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네이버 스토어팜에 만주님을 검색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거는 진한 보라인 줄 알았는데 와, 약간 핑크빛 도는 키치한 보라색이네요. 패턴 보이세요?
조명이 햇빛이 다. 요것도 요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이뻐! 이쁘다고. 세 번째는 이름이 뭐였더라? 메시지 하트 뭐 이런 거였는데 이거는 진짜 많이 기대됐던 거예요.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오, today awesome. 그리고 무슨 글자가 있나 이거 한번 다 봐야겠어. 이거 다꾸 할 때 진짜 좋겠다. Happiness perfect. 또 무슨 글씨가 있을까요? Like, super, today. 다 패턴 다 봤네요. Today가 또 나왔으니까. 이것 봐요. 이거 진짜 다꾸하기 좋은. 너무 이쁘다. <laughs> 진짜. 와, 역시 다르군요. 와, 다른 마테 저리 가라다 진짜. 만주님 마테가 안 이쁜 게 없어요 진짜. 예전에 이벤트에서 무궁화 마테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무궁화가 그렇게 이쁠 수 있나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마 광복절 이벤트로 해서 제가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원에게 다 보내주셨던 만주님. 참여했던 모든 분들한테 보내주셨어요. 이것 봐요. 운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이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이거 마지막 요건 안 뜯을게요. 이거는 제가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주 써서 많이 보셨겠지만 이거는 러브 홀로그램 마테. 이건 패턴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쓸 때마다 거의 다른 패턴이 나오는 이 보라색 마테. 약간 핑크빛도 돌아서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만주님. 만약에 보고 계신다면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I love you. 그러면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여기까지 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나 보신 분 계시면 댓글에다가 입술이라고 적어주시면 <laughs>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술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용.